부분이 있고 제가 이제 중요한 게 구십일 페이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 구십일 페이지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은 저기 세무사님에 대해서 분이 그 유권에서 질의를 하셨어요. 질의를 하셨는데 굉장히 이 부분은 예의 규정인데, 음, 빈집 저기 도정법에서는 사업 관리처분 인가가 관리처분 인가가 권리 변화되면은 빈집 및 소규모 특례 정비법은 사업시행 인가리라고 했잖아요. 근데 보면은 이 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취득세가 굉장히, 그러니까 조합 입주권 뭐냐, 그 조합 설립하고 나서 헐어라. 아니면은 그 전에도 헐어라. 그 다음에 종부세, 그 다음에 취득세 이렇게 했다면 헐은 데가 있어요. 몇 군데 있어요, 서울에. 그러면은 그 관리처분 인가를 맹신하는 사람은 어, 관리처분 인가자는 원주민으로 수천 개가 유권에서 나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납세자가 와서 어, 나 우리 저기 그냥 관리처분 전날 내 샀어요. 원주민이에요. 대체주택 해주고 환수도 좀 해주세요. 그러면은 난리 나는 거예요. 이게 권리처분 인가일이 땡깁니다. 그냥 멸실되냐? 멸실로 땡, 이, 삼 년 전으로 땡깁니다. 이게 유권해석이 있는데 법에 나와 있어요. 법에 소스스 제팔십구 조 제일 항 제사 호 참조하면 딱 나와 있어요. 거기에 딱 바로에 뭐라고 하냐면 사업시행 인가일 전에, 인가일 전에 멸실되면 멸실일로 딱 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우리 잘 안 보죠. 법을 휙 지나가잖아요. 이런 부분이 숨어 있어요. 그래서 뭐냐, 문답서를 물어봐야 돼요. 질문할 때 혹시 관리처분 인가 전이나 사업시행 인가 전에 주택이 멸실됐냐. 문답서에서 물어보면, 물어보고 나서 그냥 휙 지나가면 안 돼요. 우리 맨날 세무공무원들 그 조사 사고나 저도 자료상 조사 한 칠, 팔 년 했는데 문답서 정말씀 요원이었거든요. 따다다닥 받아가지고 딱 청구를 해요. 세무서에 딱 넣어요. 왜냐면 나중에 이제 문제, 사후관리 문제가 생기면 납세자는 못 들어. 세무사, 세무, 세무사는 이야기를 했다. 그래서 싸우잖아요. 누구 편 들어준잖아요. 백 퍼센트 납세자 편 들어요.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. 제가 말씀한 거는 구십일 페이지 이 부분이 멸실일로 이제 그 뭐냐, 장기보유제도 멸실까지밖에 안 되겠죠. 그리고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한번 참고하시라고. 아마 제가 여기 밑에 보면 중간에 소스에서 제팔십구 조 제일 항 사 호 참조 거기 보면 딱 가로에 나와 있어요. 한번 각자 한번 보시고요. 제가 이제 아까 백이 페이지, 백칠 페이지를 해준다고 했잖아요. 상속주택에 대해서 이제 제가 아마 좀 들어가기 전에 제가 아마 구십 페이지, 구십구 페이지, 백 페이지 정도 이 보면은 어, 잠깐 상속주택에 대해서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그냥 상속주택의 구성요건이 있어요. 구성요건은 뭐냐면 사망일에 그 피상속인이 이 주택수 개념이 되게 중요해요. 주택수를 상속을 해줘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주택수 시행 전에 분양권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전에 사망했다. 분양권을 상속을 했다. 주택수가 아니잖아요. 피상속 주택이 아니에요. 그건 뭐냐? 이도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오백 원짜리 상속권 준 거예요. 피상속 주택이 아닌데 오해하시면 거예요. 입주권도 마찬가지예요. 주택수 전에 사망했다. 피상속입니다. 상속, 피상속 주택 아니에요. 어디 법을 봐도 주택수가 시행된 이후에 피상주, 피상속 주택. 그러면은 그 밖의 주택도 일반 주택이라고 해요. 살아있는 사람, 자녀들 주택도 마찬가지예요. 주택수법 시행 이후에 일반 주택입니다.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 분양권을 받을 때 이천이십일 년 전에 죽었냐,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죽었냐에 따라 피상속 주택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 피상속 분양권은, 분양 입주권은 가자개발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전후로 따진 거고, 그 다음에 자녀권은 마찬가지로 주택수 전 이전에 취득한 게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 돌아가셨어요. 근데 자녀가 이 주택수 전에 분양권 입주권을 가지고 쭉 가지고 있어. 주택수 아니잖아요. 아버지가 돌아가셨어. 상속주택 특례가 안 됩니다. 근데 현행법만 보면은, 어, 지금 법에 보면은, 어, 백오십오 조 이 항이나 삼 항, 사 항 보면은 분양권하고 조합의 입주권이 피상속주택, 일반주택으로 딱 열거돼 있어요. 그럼 과거에 오 년 전, 육 년 전 규칙을 안 보면 실수하기 딱 좋다는 거죠. 굉장히, 이거 내가 볼 때는 지금 실수하는 세무사들 엄청 많을 거예요. 지금 아마 뭐 조만간 자료 내려올 수도 있어요. 굉장히 이런 부분들을 하나 실수했다 그러면 치명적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상속주택에 대해서 저기 뭐냐, 그 구성요건, 취득요건 구성요건이 뭐냐면 사망일에 주택수를 가지고 있어요. 피상속주택이 주택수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, 일반 주택, 살아있는 사람 주택수를 가지고 있어요. 그게 구성요건. 세 가지잖아요. 유효주택, 눈으로 보이는 유효주택, 그 다음에 주택수법 시행 이후에 입주권 분양권을 가지고 있어요. 그게 구성요건. 그 다음에 양도요건. 양도요건은 주택의 연장이 안 돼요.
주택에서 조합의 이주권으로 변환된 권리를 팔면 상속주택 특례가 아니에요. 눈으로 보이는 유형주택만 팔아야 상속주택 특례가 돼요. 이게 여러 가지 구성 요건을 다 맞춰야만이 상속주택 특례가 되는데, 상속주택 엄청나게 봤어요. 내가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. 아마 상속주택 딱 치잖아요. 그 법률, 그 법률 정보 시스템 가면 수천 번. 이런 기본적인 그 마인드를, 법적 마인드를 갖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. 그래서 내가 이거는 저기 뭐 페이지를 그렸어요. 보면 다 이제 일반 주택에서 어 백일 페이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쭉 보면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아마 충분히 이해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어 제가 뭐냐 백육 페이지 한번 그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백육 페이지가 어 되게 이제 이 백육 페이지에서 백십칠 페이지가 제일 심판이나 판례라든가 유권 해석이 없었다고 그랬는데, 유권 해석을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두 개가 나왔더라고요. 이, 이거 똑같은 사례. 똑같은 사례라서 그때 두 개가 추진됐더라고요. 근데 그 내용만 딱 나오더라도 휙 지나가는 거 보잖아요. 보면은 그냥 설명할게요. 나중에 제가 그 뭐냐, 음, 이거는 책에는 안 나오는데 제가 유튜브 강의하려고 좀 그림을 좀 많이 그려놨는데 그 부분이 좀 빠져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데, 이 경우는 뭐냐면은 제가 아까 설명 다 했던 거거든요. 설명 다 했던 건데 보면은 어, 피상속인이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 일월 상속 개시일이고 상속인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전 취득한 보유한 분양권을 그 밖의 주택으로 볼 수 있는지 여부. 이거 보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그 주택수 들어오기 전에 취득했잖아요. 취득했는데 피상속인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사망했어요. 그러면은 이게 현행 법을, 현행 법만 보면 분양권도 주택수로 들어가거든요. 주택수가 상속주택이 되거든요. 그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규칙을 가면은 취득분부터라고 딱 돼 있거든요. 이 취득분부터도 이제 취득분이 아니잖아요. 이천이십일 년 전이잖아요. 보유분이잖아요. 주택수가 회색지대. 그럼 이 사람은 뭐야? 사망할 때 아버지 주택만 갖고 있는 주택수 하나를 물려받은 거예요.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뭐냐, 이 그 먼저 팔아도 후입선출법. 이게 준공이 되고 나서 팔아도 상속주택이 특례가 안 돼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, 이제 다음 페이지 제가 한번 설명할게요. 다음 페이지 보면은 상속 원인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분양권을 취득하고 주택이 준공입니다. 보면은 이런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 아들이 주택수 퍼스트 갖고 있잖아요. 그럼 아버지가 어머님이 돌아가셨잖아요. 그러면 세컨로 주택수잖아요. 이건 선입선출법이 되잖아요. 상속 전에 주택수를 갖고 있으니까 선입선출법. 일반 주택이 선입선출법이 되면 상속주택 특례예요. 그래서 이 분양권이 이렇게 지어지고 이렇게 팔았다. 그래서 비과세. 이 경우.
이 상속주택, 우리가 혼인주택이나 동거주택이나 이렇게 요건이 맞았어요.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동거주택이나 동양 뭐 배우자가 죽었다. 그러면 돌아가셨다. 그러면 사망이 최우선입니다. 과거에 동거주택이나 혼인주택 그 권리가 사라지고 상속주택 특례로 딱 가거든요. 그럴 때 선입선출법이나 후입선출법 이게 틀리면 비과세가 안 돼요. 그거는 아마 그 저기 항상 뭐 상속주택 특례가 우선이에요. 다른 뭐냐 저기 혼인주택이나 동거동향주택 겹쳤을 때 이게 그런 부분들이 있고, 이 경우는 비과세 된다고 하고 다음 테이블 한번 보세요. 상속인이 이천이십일 년 전에 취득한 분양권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 중복. 아까 제가 첫 번째를 조금 뭐냐 설명을 좀, 좀, 좀 미스가 있는 것 같아서 넘어갔고요. 다시 이제 어, 어, 틀리지는 않았는데, 이거 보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아들이 분양권을 A 분양권을 취득했어요. 취득했는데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날 상속주택, 피상속주택을 받았잖아요. 그럼 분양권이 이렇게 취득이 됐어요. 그러면 이거 뭐냐? 회색지대가 첫 지대가 신규주택 취득이에요. 이 사망 당시는 일 주택밖에 안 돼요. 아들하고 아버지가 아무리 따져도 주택수 하나인가는 특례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 상속주택은 뭐냐? 일반주택 취득이에요. 아들이 아버지한테 상속으로 그냥 일반주택 취득입니다. 상속주택이라고만 그냥 소유권 이전 등기가 돼 있을 뿐이지 그냥 일반주택 취득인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분양권 취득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이 상속주택을 팔아야 비과세가 돼요. 근데 이거 거꾸로 팔았잖아요. 후입선출법이잖아요. First, second. Second 주택을 먼저 팔았잖아요. 후입선출법. 후입선출법은 비과세가 안 돼요. 이런 논리가 숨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되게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. 아까 이, 이거를 유권에서 두 개를 질문했더라고요. 이천이십이 년도에 두 개의 과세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갖다가 그냥 강의를 안 해주면 많이 틀리겠구나. 그런 생각을 해보고, 여기 보면.